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일주론 강의, 오늘은 55번째 시간으로 무오일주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나면 이제 일주론이 5개밖에 안 남은 거예요. 지금까지 55개의 일주 강의를 했습니다. 이 무오일주는 위아래로 전부 양으로 되어 있는 일주고 여러가지 장단점이 있는데요. 여러분 저와 함께 예제를 보면서 이 무오일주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육십갑자를 볼 때에는 이것이 양으로 되어 있는지 음으로 되어 있는지 이것부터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일주가 양으로 되어 있다, 음으로 되어 있다. 거기에 따라서 그 사람의 성향은 바뀌는 거예요. 물론 나머지 6글자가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따라서 또 변화가 있지만 일단은 그 육십갑자 일주 자체의 성향만 봤을 때에는 우선 이게 양이냐 음이냐 이것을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무오일주는 모두 양으로 되어 있고요. 이 무오라는 게 천간에 있는 무토는 넓은 벌판을 나타내고 오화는 말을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넓은 벌판을 막 달리는 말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넓은 벌판을 막 달려요. 그 사람이 상당히 역동성이 있다고 봐야죠. 그리고 아주 신날 거예요. 아주 좁아요. 좁은 공간도 아니고 넓은 벌판을 막 달리니까 그 말 입장에서는 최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화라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도화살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도화라는 게 이성적이고 관능적인 거, 이런 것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오일주는 양인살에 해당이 돼요. 이것이 아주 중요한 특징입니다. 양인이라는 것은요, 일반적으로 정치인들이 많이 갖고 있습니다. 특히 관살이 강하면서 양인살이 있을 때 그 사람은 정치를 하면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게 양인이라는 게 인이 칼날 인자거든요. 어떻게 보면 좀 무서운 건데 폭력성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오일주는 그 사람이 좀 똑똑할 때, 어릴 때부터 공부도 잘하고 리더십도 있고 그럴 때에는 정치 쪽으로 나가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무오라는 게 위에 있는 그 토기운이 있고 밑에 화기운은 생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인성운이거든요. 따라서 돈을 나타내는 수기운이 들어오면 좋은 구성이라고 볼 수 있는데, 만약에 수기운이 없다 그랬을 때에는 좋은 구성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양인살이라는 것은 사람이 이제 좋을 때는 좋다가 그 사람이 이제 마음에 안 든다 그랬을 때에는 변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좀 까칠해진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잘해줄 때는 잘해주다가 기분 나쁘면 사람이 아주 까다롭게 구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고 뒤끝도 강하다고 봐야 됩니다.
원래 화기운 강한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자기 이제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은 딱 얘기를 하고 딱 뒤돌아서면 잊어먹는 뒤끝 없는 그런 스타일이 많은데 이 무오일주 같은 경우에는 뒤끝이 강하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들판 위를 달리는 말인데 그 말이 뭐 자기밖에 생각을 안 하겠죠. 열심히 달리면서 뭐 다른 거 뭐 생각하겠어요? 다른 사람 생각하겠어요? 그러니까 자기 중심적이라 이성운은 별로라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사주 구성에 따라서 용신인 수기운이나 금기운이 잘 들어오면, 그러니까 재성운이나 식신상관운이 잘 들어오면 좋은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무오일주는 일반적으로 봤을 때 괜찮은 일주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예제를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4년 전 성격차로 이혼 후 딸과 함께 생활하고 있고요. 남편은 위자료도 안 주고 어디에 사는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남자운이 없다고 봐야죠. 그리고 겉으로는 무뚝뚝하지만 속은 여리고 정이 많고 상처도 잘 받고 우울해 보이는데 작은 식당 운영하고 있는데 경기 안 좋아서 유지만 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부모복, 남편복, 인복, 돈복 다 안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분의 소개글을 그건 제3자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분의 사주를 보면 임자년, 을사월, 무오일, 기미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이 사주를 볼 때 기본적으로 보셔야 될 게 사주는 음양 오행으로 분석하는 거거든요. 그럼 오행의 구성을 딱 보면서 어떤 오행이 많고 어떤 오행이 없는가 이걸 보셔야 됩니다. 이분은 화토가 강해요. 인성운하고 토기운이 강합니다. 반면에 금기운이 없습니다. 금기운이라는 것은 자식운도 나타내고 그리고 식신상관운이 이제 건강운도 나타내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아셔야 될 게 지지가 이제 사오미 방합이 돼요. 그러면서 화기운이 엄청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좀 생각은 많으면서 행동력은 좀 떨어진다고 봐야죠. 지나치게 좀 신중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를 나타내는 목기운이 여기 하나가 있는데요. 이분이 37살 신축대운서부터 축오 원진살이 형성이 되잖아요. 그리고 47살 경자대운서부터는 지지가 좌우충이 되는데 37살서부터 이성운이 안 좋아지는 대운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을 극복하지 못하고 4년 전에 성격 차이로 이혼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결혼이라는 것은 결혼하는 시기 그리고 상대방과의 궁합 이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것이 잘 안 맞을 경우에는 이분처럼 대운에서 이성운이 안 좋아지는 운이 들어올 때 그럴 때 이혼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기운이 강하니까 이분이 이제 부정적으로 나타날 때 남편하고 이제 성격도 안 맞고 뭐 그렇다고 해서 어떻게 했겠어요? 좀 화도 많이 내고 그리고 화나면 무섭고 뭐 그런 스타일로 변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죠. 그래서 지금 남자를 나타내는 목기운이 하나가 있는데 이것이 결혼 적령기에는 그렇게 나쁘게 들어오지 않았고요. 그리고 대운이 이렇게 흐른다고 하더라도 이 사주가 꼭 이혼을 할 만큼 그렇게 나쁜 구성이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 대운에서 원진살이 들어오는 대운을 극복하지 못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분은 공기업 직원인 아버지 따라서 뉴질랜드로 어릴 때 이민을 갔고요. 그리고 호주에서 변호사 자격증을 취득 후 홍콩에서 국제 로펌에서 법률 자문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일본계 투자은행 법률팀에서 일하고 있는데요. 중국계 동료 변호사와 결혼을 했고, 이분이 이제 그 로펌에서 이렇게 일하고 그랬는데 거기에서 빛을 보질 못했어요. 그래서 밀려나갔고 이제 그 학급인 투자은행에서 지금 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급에 실패하니까 자기 이제 동료들은 많이 성공하고 그랬는데 자기는 그렇게 못했으니까 이제 냉소적이고 비관적이고 질투 많은 성격으로 변했는데, 현재 직장에 만족 못하고 로펌으로 복귀를 하는 그런 사업을 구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로펌 쪽에 돈을 많이 주고 그러니까 그쪽으로 다시 옮기려고 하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은요, 기미년 병인월 무오일 경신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분 특징이 뭐예요? 어릴 때부터 외국을 이렇게 돌아다녔습니다. 뉴질랜드 갔다가 호주 갔다가 홍콩 갔다가 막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분의 지지를 보세요. 미토를 역마로 봤을 때는 지지 네 글자 중에 세 글자가 역마살입니다. 그러니까 역마살이 대단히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오행의 구성을 보면은요, 목기운이 하나, 화기운이 둘, 토기운이 셋, 금기운이 둘, 수기운이 없습니다. 수기운이라는 게 재성운으로 돈하고 여자를 나타내는데요. 이 지장간에 신금안에 임수가 하나 있거든요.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에서도 이제 수기운이 계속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이분이 이제 재물취득이라든가 이런 점에 있어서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요. 35세서부터 44세까지가 임술대운인데, 임술대운에 수기운이 들어오잖아요. 술토가 들어오면서 또 화기운도 강해지기는 하지만 이분이 44세 임술대운 이때까지 본인이 원하는 로펌에 복귀를 해야지 그때까지 복귀를 못한다. 그랬을 경우에는 좀 어렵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그렇게 나쁜 구성은 아니죠. 지금 재성운이 없다는 것이 약점이기는 하지만 그렇게 나쁜 구성은 아닙니다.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에 있어서 그 이성운이 아주 안 좋아진다든가 뭐 이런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부인하고의 궁합만 좋으면 이혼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것처럼 다시 로펌에 복귀할 수 있을지 그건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 입장에서도 이분 나름대로 힘든 것이지 어쨌든 수준 높은 그 상류층 수준 높은 중상층 이상의 생활을 했다고 봐야죠. 그리고 로펌에서도 일하고 뭐 일본계 투자은행에서도 일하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엘리트라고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의 인생 자체는 비교적 수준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고교 졸업 후 바로 직업군인이 되었고 현재 개인 사업을 하는데 잘 되는 것 같지는 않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소개글은 전부 제3자가 보내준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보낸 게 아니기 때문에 제3자의 눈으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꼭 정확하다고 볼 수는 없죠. 그리고 열심히 움직이고 있다. 움직인다는 얘기는 열심히 산다는 얘기죠. 그래서 부부 사이도 나쁜 것 같지 않고 동창 모임에서도 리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분의 사주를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요. 병진년 무술월 무오일 무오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두 개로만 되어 있습니다. 오행이 두 개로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형태상으로 봤을 때는 어때요? 특별격 사주죠. 일반격이 아니라 특별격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화기운하고 토기운이 들어왔을 때 좋은 운이다. 이렇게 봐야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사주책을 이렇게 보면 뭐 종격이니 뭐니 하면서 이제 특별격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 특별격이라는 것은 분석 자체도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주를 특별격으로 분석을 하느냐 일반격으로 분석을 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 사주 분석은 180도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구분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 이 사주가 형태상으로는 특별격이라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특별격이 아닌 경우가 절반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요, 좀 까다로운 게 이분이 살아온 과정을 자세히 봐갖고 이 사주가 특별격이 맞냐 일반격이 맞냐 이거부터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만약에 특별격으로 봤을 때에는 화토가 들어왔을 때 좋다고 봐야 되거든요. 토기운하고 화기운으로만 이루어져 있으니까 화토가 들어왔을 때 좋고, 이 화토를 극하는 목기운하고 수기운이 들어올 때는 안 좋다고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보세요. 흘러가는 대운에서 화토가 언제부터 들어와요? 62세 을사대운서부터 화기운이 들어옵니다. 그 전에는 토기운은 드문드문 들어오고 62세 을사대운서부터 화기운이 들어와요. 그러면 이분을 특별격으로 해석을 할 때는 어때요? 부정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잖아요. 어릴 때부터 좋은 운이 들어온 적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분의 사주 분석은 어떻게 되겠어요? 상당히 안 좋게 나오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은 쪽으로 분석을 하셔야 돼요. 좋은 쪽으로. 이분 입장에서 상당히 기분 나쁠 게 아니에요. 당신은 특별격 사주인데 화토가 용신인데 지금까지 화토가 제대로 들어온 적이 없다. 그러니까 60 정도 돼야 이제 좀 좋은 운이고 그 전까지는 별 볼 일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때요? 되게 기분 나쁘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주가 특별격인지 일반격인지 정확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분의 사주를 자세하게 살아온 과정을 자세하게 물어보고 거기에 따라서 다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어때요? 사주 분석할 때 돈을 더 받아야 돼요. 돈을 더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남들보다 더 오래 걸리니까.
그런데 이제 만약에 뭐 내가 아는 사람이다 뭐 그래갖고 딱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그 사람의 뭐 지나온 시간을 자세하게 따져보고 말고 뭐 그럴 시간도 없어요. 그럴 때에는 좋게 해석을 해야죠. 그래서 일반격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비견겁재와 인성운이 강한, 화토가 매우 강한 일반격으로 분석을 했을 때 지금 용신인 금기운하고 수기운이 계속 들어오는 거잖아요. 목기운하고. 그러니까 아, 대운의 흐름이 좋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도 아직 정확하지 못할 때에는 좋은 방향으로 해석을 해야 상대방도 기분이 안 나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상대방이 기분이 안 나쁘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요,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주라는 것은 그 사람에게 용기를 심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내가 정확하게 분석을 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딱 분석해가지고 나쁘단 말이에요. 그럼 당신 사주 되게 나빠. 이게 끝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이 뭐하러 사주 봐요. 내가 비싼 돈 내가지고 뭐하러 사주를 보냐고요. 그러니까 내 사주가 안 좋다는 거 그거 알았어요. 그것 때문에 그러면서 돈 내고 사주를 봐요? 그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뭔가 얻어내는 게 있어야 될 게 아니에요. 내가 그 사람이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는데 용기를 북돋워주고 자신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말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무리 어렵더라도 내가 장점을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장점을 알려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오행이 두 개밖에 안 돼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50%는 특별격이고 50%는 일반격인데 어떻게 해석을 했을 때 이 사람에게 좋은 사주인가 이걸 보셔야 되고, 지금 흘러가는 대운을 보시면 어릴 때부터 수기운, 금기운, 목기운만 계속 들어옵니다. 60이 될 때까지. 그러면 이분은 일반격으로 해석을 해야 대운이 좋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일반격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인성운이 되게 강하면서 비견겁재도 또 엄청 세니까 이런 사람들은 자기 사업을 하는 게 낫죠. 자기 사업을. 왜냐하면 비견겁재가 너무 강하니까 그 직장 생활에는 잘 안 맞는다고 봐야 되고요. 차라리 직업군인이 낫다고 봐야 돼요. 꼭 직장을 들어간다면 일반 사기업보다는 차라리 직업군인이 낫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직업군인은 어때요? 좀 고생하더라도 이제 좀 계급사회니까 자기 밑에 있는 사람한테는 내가 군림할 수 있잖아요. 일반 사병들한테는 내가 군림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게 차라리 낫다고 봐야죠. 그리고 뭐 부부 사이가 나쁜 것 같지는 않다 이런 것은 모르는 거죠. 제3자의 입장에서는 모르는 거예요. 지금 일주하고 시주가 똑같은 데다가 비견겁재가 이렇게 강하니까 배우자와의 사이는 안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데, 일단은 지지충이나 원진살이나 형성이 되는 것이 10대하고 20대에 지나갔으니까 30대 이후로는 차라리 더 낫다 이렇게 봐야죠.
그리고 재물취득이라든가 이런 것은 좀 불리하지만, 사주만 봤을 땐 불리하지만 그 돈을 번다는 것은 사주팔자보다도 흘러가는 대운이 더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분이 30대, 40대에 어때요? 수기운이 들어오고 목기운이 들어오고 그렇단 말이에요. 나에게 없는 운이 들어오니까 좋은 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30, 40대에 얼마든지 노력해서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방금 한 건 정확한 거예요. 그러니까 듣기 좋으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근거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용기를 심어줄 수 있는, 그 사람의 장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사주를 분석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 사람의 그 과거를 잘 따져가지고 이게 특별격이 맞다 그랬을 때는 어때요? 대체적으로 불리하죠. 다만 32세 임인대운하고 42세 계묘대운은, 임인대운 같은 경우에는 인오술 삼합이 되면서 화기운이 생성이 되고, 계묘대운 같은 경우에는 천간이 무계합이 되면서 화기운이 생성이 되니까 이 30대 40대에서는 좀 긍정적인 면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인생이 어때요? 좀 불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어떻게 하든 그 사람의 장점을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장점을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용기를 심어줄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다 양으로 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군인 같은 게 잘 맞을 수 있다. 이렇게 봐야죠. 자, 그러면 오늘 사주강의 일주론 무오일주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